자, 38번부터 39번까지 이른바 끼워넣기 문제인데 이런 문제 어떻게 풉니까? 이 박스 안에 있는 거를 잠깐 봐주고 읽어 내려가다가 논리의 비약이 있으면 거기다 끼워놓고 읽어봐서 매끄러우면 그게 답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1, 2번에는 답이 잘 없어요. 3번 넘어가면서 유심히 봅니다. 그런데 이거를 가끔씩 어렵게 낼 경우에는 이거를 대강 보고 이 밑에 흐름이 끊기는 데를 찾다 보면 잘 안 보일 때가 있어요. 잘 안 보일 때가 있기 때문에 박스 안에 있는 내용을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여기는 뭐 있어요? 힌트가. Also 있네요. Also, 그죠? 또한 이거랑 비슷한 내용이 앞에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also가 나오면서 이게 나오는 게 자연스럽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 내용을 염두하면서 밑에 내용을 보는 거예요. Also, 또한 it has become difficult for companies. 회사들이 어려워졌다. 뭐 하는 데 있어서? To develop new pesticides. Pesticides, 살충제입니다. 새로운 살충제를 개발하는 데 있어서 회사들이 어려워졌다. Even those that. 심지어 those. 뭡니까 those는? Those pesticides. 그 살충제들 that can have major beneficial effects. Major, 큰 이로운 작용들을 가지고 있고 and few negative effects. 그리고 거의 부정적인 작용은 없는 이렇게 좋은 살충제조차 개발하는데 회사들이 어려움을 겪게 되었다. 이게 나왔습니다. 이 내용을 알아놓고 보다 보면 이게 들어갈 때가 보일 거예요. Simply maintaining yields. Yields는 수확량입니다. 수확량을 maintain, 유지하는 것은 simply, 단지 유지하는 것은 at current levels, 현재 수준으로 유지하는 것은 often requires new cultivars and management methods. 여기 management method 이거는 여기 농업이기 때문에 농법입니다. 새로운 농법과 새로운 cultivars 품종이 요구된다. 이유가 나오네, 뒤에. Since pests and diseases continue to evolve. Pest 하면은 해충입니다. 해충인데 그 곤충만 있는 게 아니고 쥐, 동물이라도 그 곡식을 먹는 애들 있죠. 그런 건 다 pest예요. 까치, 좋습니다. 그리고 diseases 이거는 병입니다. 사람이 앓는 병이 아니고 벼가 앓는 병 그런 거예요. Disease continue to evolve. 얘들도 생명이기 때문에 진화를 했습니다. 진화를 했기 때문에 그리고 또 and aspects 측면들, 어떤 측면들이냐면 of the chemical 화학적인 측면 그리고 physical 육체적인 측면 and social environment 사회적인 환경의 측면이 Can change, 변화될 수 있기 때문에 over several decades, 수십 년에 걸쳐서. 이런 이유 때문에 수확량을 맞추는데 새로운 품종이 필요하고 농법이 필요하다. 그런 게 나왔습니다. 1번에 넣으려고 보니까 also가 들어가면서 이 also 뒤에 나오는 내용하고 비슷한 내용이 이 앞에 안 나오죠. 그러니까 1번은 패스하는 거야. In the 1960s, 1960년도에는 many people considered pesticides to be mainly beneficial to mankind. Mankind. 비슷한 말 뭐 있어요? Humankind. 그죠? 인류에게 mainly, 주로 beneficial, 이득이 된다고 considered, 생각했다. 뭐가? Pesticides, 살충제가. 그 이번에 또 늘라가 보니까 이 also 뒤로 나오는 애하고 비슷한 게 안 나오죠. 그래서 2번도 패스입니다. Developing new, broadly effective and persistent pesticides. Developing, 개발하는 거. 뭘 개발하는 거? New, 새롭고 broadly effective, 넓게, 폭넓게 effective, 폭넓게 효과적이고 and persistent. Persistent 이거는 사람이 persistent 하면 끈질기다는 건데 화학 약품이 persistent 하다고 할 때는 분해가 잘 안 될 때 그때를 persistent 하다고 합니다. 그러한 pesticides, 살충제를 개발하는 것은 often was considered, 종종 뭐라고 생각되어졌다. To be the best way, 가장 최선의 방법이라고. 뭐 하는 방법? To control pest on crop plants. Crop plants, 곡식 식물, 벼 같은 거. 곡식 식물에 있는 pest, 해충을 control, 통제하는, 그러니까 죽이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종종 생각되어졌었다. 3번에 넣으려고 보니까 also 뒤로 이 회사들이 pesticides, 살충제를 만들기 힘들어졌다는 내용과 비슷한 내용이 안 나오죠. 그죠? 3번도 패스입니다. Since that time. That time 뭐예요? That time. 이게 뭐 받은 겁니까? 저 앞에 나오는 60년대, 그지? 60년대. 그 60년대 이후로 it has become apparent that, apparent, that 이하가 명백해졌다. Broadly effective pesticides. 폭넓게, broadly, 폭넓게 effective, 효과적인 살충제들은 can have harmful effects. 해로운 작용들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이 명백해져 왔다. 어디에 있어서? On beneficial insects. 이거는 한국말로는 이익을 주는 곤충이라고 해가지고 익충이라고 합니다. 밑에 나오지? 익충. 좋은 곤충들. Which can negate their Effects in controlling pests. 해충들을 잡아먹는, controlling, 잡아먹는 그들의 작용들을 negate. 이거는 무효화하답니다. 무효하는 해충들을 잡아먹는 그들의 effects, 작용을 can negate, 무효화할 수 있다. 그러니까 해충만 죽이는 게 아니고 익충도 죽였죠. 그죠? 그리고 and that, 이 that은 또 어디 붙어요? 어? It has become apparent 뒤에 붙습니다. It has become apparent that persistent pesticide, 이건 잘 분해가 안 되는 살충제들은 can damage, 해를 줄 수 있다. Non-target organisms in the ecosystem, 생태계에 있는 목표가 아닌 생명체들에게 해를 줄 수가 있다. Such as birds and people. Birds, 새죠. 새들은 곤충을 잡아먹는데 분해가 안 되는 pesticides, 살충제를 먹은 곤충을 먹으면 새도 시름시름 앓다가 죽겠지, 그지? And people, 사람도 마찬가지고 농약을 잔뜩 쳐놨으니까 그걸 쌀을 먹으면 별로 안 좋겠죠, 그죠? 4번 보니까 살충제가 이런 나쁜 작용을 한다는 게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4번 뒤를 잠깐 봐주니까 이런 농약을 만드는 데 있어서 아주 정부의 허가를 받는 게 돈이 많이 든다는 게 나옵니다. 갑자기 흐름이 끊기죠, 그죠? 흐름이 끊기잖아. 그러니까 4번에 넣어보고 읽어본다고. 4번에 보니까 also, 또한 앞에는 농약이 그렇게 해롭다는 게 나왔는데 it has become difficult for companies to develop. Also, 또한 회사들이 순기능이 대부분이고 역기능이 거의 없는 이런 좋은 농약을 개발하는데도 become difficult, 어려워졌다. 이게 들어가면 그 이유가 나오죠. Very high cost, 아주 높은 비용 are involved in, 뭐뭐에 수반되는 following all of the procedures, the procedures, 절차들, 모든 절차들을 따르는데 수반되는 높은 비용인데 needed to gain government approval for new pesticides. Government approval, 정부 허가, EPA에서 합니다. For new pesticide, 새로운 농약을 위한 정부의 허가를 얻는 데 필요한 절차들을 모두 따르는데 높은 비용이 수반된다 는 게 나오면서 연결이 잘 되죠, 그죠? Consequently, 결과적으로 세모 딱 치고 more consideration is being given. 더 많은 consideration, 생각들, 더 많은 생각이 is being given, 주어졌다.
생각을 많이 하게 됐다. 어디에? To other ways to manage pest. 해충들을 manage, control하는 해충들을 통제하는 다른 방법들에 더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다. 농약이 해로우니까. Such as, 예를 들면 incorporating greater resistance to pests to cultivars. Incorporate, 이거 뭡니까 이거? 음? 포함하다, include, 그죠? Include. 더 큰 resistance, 저항력, 해충에 대한 더 큰 저항력을 품종에 포함시키는. 어떻게? By breeding. Breeding 이거는 포유동물은 번식입니다. 번식. 번식인데 식물은 개량하다. 개량하다. 접을 붙인다고 해요. 나무를 이렇게 잘라가지고 붙인다고 합니다. Breeding. 개량에 의해서든지 and using other biological control methods. 다른 생물학적 통제 방법들을 사용해서. 뭐 있습니까 이거? 어? 몰라? Genetic modification. 한국말로 유전자 조작입니다. 그렇게 만든 거를 GMO food라고 하죠. 이런 건 알아야 돼요. 이런 거는 고등학교 때 다 배우는 거기 때문에 알아야 됩니다. 교수님들이 그런 거 여러분들이 다 알 거라고 생각하고 이런 거 내는데 그런 거 모르면 푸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잖아. 시간이 많이 걸리면 아는 문제도 못 풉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평소에 환경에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됩니다. 아시겠죠? 질문 있으면 남기시고 없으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Simply maintaining yields at current levels often requires new cultivars and management methods since pests and diseases continue to evolve and aspects of the chemical, physical, and social environment can change over several decades. In the 1960s, many people considered pesticides to be mainly beneficial to mankind. Developing new broadly effective and persistent pesticides often was considered to be the best way to control pests on crop plants. Since that time, it has become apparent that broadly effective pesticides can have harmful effects on beneficial insects, which can negate their effects in controlling pests, and that persistent pesticides can damage non-target organisms in the ecosystem, such as birds and people. Also, it has become difficult for companies to develop new pesticides, even those that can have major beneficial effects and few negative effects. Very high costs are involved in following all of the procedures needed to gain government approval for new pesticides. Consequently, more consideration is being given to other ways to manage pests, such as incorporating greater resistance to pests into cultivars by breeding and using other biological control methods. 질문 있으면 댓글 남기시고 없으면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